지금 우리는 물어볼 것도 궁금한 것도 알아야 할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우리에게 대답해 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신이 인간에게 내린 축복, 바로 우리 아이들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또 신이 나고 내일의 희망이 있죠. 그런데 우리 사랑스러운 자녀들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 어떻게 하시죠? 어미닭이 알을 품을 때 그 온도를 한 38도에서 40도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만 달걀에서 생명체가 잉태한다고 하죠. 우리말에 약도 과하면 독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에 대한 사랑 마찬가지겠죠. 어미닭이 달걀을 품을 때 온도처럼 알맞게 아이들을 보듬어주고 또 보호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도와주고 하는 그런 적정한 사랑의 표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너무 온도를 낮춰가지고 냉하게 차갑게 대했을 때 우리 아이들 또한 그렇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악마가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 있다고 하죠. 그것이 바로 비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비교할 때 그 순간 우리 아이들에 대한 실망이 생기고 행복이 깨어진다고 하죠. 절대로 비교하는 그런 부모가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들에게는 소중한 보석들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죠. 어떤 아이들은 다이아몬드 원석을, 어떤 아이들은 아름다운 진주를, 또 어떤 아이들은 비치와 같은 아름다운 빛깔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지나치게 다이아몬드가 되기를 바란다면 진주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 빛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보석들을 제대로 빛을 내고 모양을 낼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잘 보살펴주고 보듬어 줘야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기다림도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할 때는 그 속도가 각기 다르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빨리빨리 성장해서 뭔가를 이룰 것을 기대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절대 도움이 되지 않다고 봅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소중한 신이 내린 축복이 제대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빛을 낼 수 있으려고 하면은 부모님들의 적절한 사랑, 그리고 기다림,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힘들게 하는 비교하는 그런 생각들을 버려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